Why there's nobody talking about how bad are these Samba shoes are? They actually cutting my heel. Like, no joking. I just bought them like 3 days ago. This part, cutting my heel so bad. Gorgeous, adorable, but it's not comfortable. And I regret too much. I even bought two pairs. Like, what should I do now?
실내 축구에 뿌리를 둔 아디다스 삼바 신발은 세련된 디자인에 비해서 처음 신을 때 약간의 적응 기간이 필요합니다. 이에 라이프스타일 콘텐츠 틱토커인 멍앤유는 그 고충을 영상으로 올렸는데 아디다스가 답을 달았습니다.
I was literally shocked. Let me show you. Look at here. They said, gonna sacrifice for the look. Hell no, I'm not gonna sacrifice myself for the look. You are a sport brand. You should making comfortable shoes for people. And this reaction, I didn't even expect that. I was shocked. This is such a bad response.
이 내용은 빠르게 미디어에 퍼졌습니다. 최근 기능성과 패션 사이에서 스포츠 브랜드는 가끔 모순된 길을 걷기도 하죠. 실용성과 편리함보다는 스타일을 더 중시할 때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소비자 역시 불편함을 감수하고라도 그들만의 룩을 추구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스포츠 브랜드에서 자기 입으로 불편함을 인정하는 것은 용납하기 힘든데 소비자 댓글 역시 좋지 않네요. 더욱더 많은 소비자들이 온라인에 머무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브랜드는 SNS를 통한 커뮤니케이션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 번 잘못 내뱉은 단어나 문장은 캡처되어 삽시간에 퍼지기 때문에 어리숙한 대응을 할 바엔 차라리 가만히 있는 게 나은 것도 사실입니다. 의외로 버거킹마저도 이러한 사례가 있었는데 2021년 세계 여성의 날을 맞아 트위터에 올린 문구가 화제가 되었죠. 포스팅 직후 수많은 비난으로 도배가 되었고 결국 이 포스팅은 바로 삭제되었습니다. 사실 버거킹은 상당히 좋은 의도를 가지고 있었어요. 조사 결과 미국 식당의 여성 셰프 비중이 약 24%에 불과했기 때문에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고자 그들이 계속 경력을 쌓을 수 있는 여성 장학금 프로그램을 런칭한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의도는 전혀 전달되지 않았고 경쟁사에게 조롱만 받고 끝났죠. 한국의 프랜차이즈 카페 브랜드 탐앤탐스도 경악을 금치 못할 트윗을 날린 적이 있는데 2011년 김정일 사망 소식이 공표된 이후 추도의 글을 올린 겁니다. 이 글에서 탐앤탐스는 김정일에 대한 극존칭과 더불어 사후 명복까지 챙겨 두 눈을 의심하게 만들었습니다. 당시에는 남북관계 악화로 인해 정치권에서도 조문서한에 대한 논란이 있었기 때문에 이 트윗은 국정원에 신고되기도 했어요. 탐앤탐스는 바로 사과문을 올리고 마케팅 팀장이 사죄하는 사진도 게재해서 진화에 나섰습니다. 빠르고 진정성 있는 사과로 대응한 탐앤탐스는 그 후 매출을 회복했으나 요즘이었으면 거의 브랜드 폐업 수준의 사건이었어요.
솔직하게 다 얘기해서 차라리 시원해.
그와 반대로 댓글 하나로 돌풍을 일으킨 브랜드도 있습니다. 저를 포함해 모두가 세기의 기자회견에 넋이 나가 있을 때 어떤 이는 donation과 함께 본인 브랜드를 홍보했어요.
이 전통약과 브랜드는 라이언 레이놀즈 뺨치는 하이재킹 기술을 선보였고 결국 당일 sold out이라는 가성비 최고의 마케팅을 해내고 말았습니다. 오늘은 말 한마디에 천냥빚을 갚긴커녕 브랜드를 사라지게 만들어 버릴 수도 있었던 사례들을 살펴봤습니다. 제가 군대에서 이병일 때 사수가 했던 말이 있는데 이 정도는 해도 되겠지라고 생각했던 그 어떤 것도 하지 말라고 했었는데 브랜드도 이러면 과연 웃길까 판단이 잘 안 설 때는 그냥 가만히 있는 것도 방법이겠습니다.